교수님은 몇 학번이세요?
저요?
네.
갑자기 왜 그래요?
<laughs> 몇 학번?
애답번 같아요.
저요? 팔십팔 학번.
전 팔구입니다.
그 합격했을 때 그날 기억나세요?
네.
어떠셨어요?
나죠. 그런 기분으로 나오는 것 같다면 됩니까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이수정 학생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합격을 축하드립니다.
어, 선생님, 선생님, 정말 잠깐만 저희 딸 바꿔드릴게요.
아, 어머님이십니까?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네, 네.
제가 합격을 먼저 어, 좀 축하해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, 여기 동아대학교 경제학과 김대환 교수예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근데 왜 교수님이 뭐 직접 전화도 주시고.
네.
어, 뭔가 좀 신기한 것 같아요.
아, 신기해요.
네.
전화를 좀 직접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와, 멋져요.
네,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리고 입학식 때 캠퍼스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그런 분위기가 좋은데요. 풋풋하고, 예, 그런 학생들을 만나는 게 굉장히 설렌 것 같아요.
여보세요.
예, 제가 좋은 소식 좀 전해드리려고 두 개를.
아, 진짜요?
아, 벌써 좋아하네? 말도 안 했는데.
아, 뭔지 알 것 같아서요.
그 수업료 절반을 장학금으로 줘요.
사 년 동안이요?
예, 예, 졸업할 때까지. 뭐 안 좋아요? 뭐 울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<laughs> 좋아요.
예, 어머니한테 좋은 소식 전해주고 좋은 하루 보내요. 나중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래요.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이 정도면. 어?
혹시 지금 뭐 어느 쪽 진로를 어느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?
네, 저 로스쿨 들어가려고.
아, 그래요. 로스쿨 같으면은 뭐 서울대 안 가고 일로 와야 되는 거 맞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, 네.
뭐 취직 못 해가지고 이렇게 뭐 어, 부모님 눈치 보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, 그죠?
네.
예, 그래서 우리는 졸업할 때 무조건 내가 다 취업을 시키도록 그렇게 할 거거든요.
네.
그 정시 모집 최종 합격하셔가지고 축하 전화드렸습니다. 아, 기분이 어때요?
아, 너무 좋죠. 저 아까 제주대학교 예비번호 받아가지고 기분 좋게.
아, 그치. 지금 제주도 살잖아요. 그쵸?
네네.
대학생 되면은 뭘 제일 해보고 싶었습니까?
저 야구 보러 가고 싶었어요.
야구? 롯데로 팀을 옮기셔야 돼요, 이제.
<laughs>
전라남도 어디 쪽이세요?
저 순천이요, 순천.
아, 순천. 우리 그 와이프 집이 순천이고 제가 남원이에요.
아. 아.
오시면 나하고 친하게 지내면 되겠네요, 그죠?
<laughs> 네, 바로, 바로 찾아뵙겠습니다.
팔 년 동안, 구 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는 네. 앞으로 좋은 일은 많을 것 같아요.
아, 말씀 감사합니다.
어. 그래. 부모님 진짜 좋아하시겠네.
아, 네, 많이 좋아하십니다.
어.
여보세요?
어머니 진짜 고생하셨죠?
네. 아, 네.
예.
나이 들어서 해서요.
예.
조금 염려가 됐었는데 끝까지 해내줘서 고맙죠.
아, 저도 재수할 때 저희 어머님은 의대를 반대하셨어요.
너무 많은 위로가 됩니다. <laughs> 네.
예. 어머니 다시 축하드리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교수님께 직접 전화해 주시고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아, 네, 부모님도 입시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죠?
네, 그러네. 저도 첫, 첫애고 해가지고
네, 혹시 김관호 학생 자랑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음, 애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 철이 일찍 들어가지고
네네네.
저희 애가 원래 저희 애지만.
아, 네. 울트라 그레이트한 학생인 것 같아요. 부모님도 사실 얼마나 걱정이 많고 또 이 앞으로의 시간들이 궁금하겠어요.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부모님들한테 이런 정보를 주는 게 굉장히 유익한 프로그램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기에 맞는 진로가 뭔가, 그걸 좀 고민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도록.
여러분들이 기대했던 너무 음주, 가무 이런 것들은 조금 어, 자제하려고 하는 노력도 필요하지 않을까. 건강한 모습으로 어, 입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키워드가 아마 또 치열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 치열함이 반드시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본인의 삶에서 부딪히는 많은 부분에서 그 치열함이 있으면 본인이 원하는 부분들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
졸업했으니까 화끈하게 노시고 입학한 다음에 또 저희랑 재밌게 놀면서 공부해요.
동아대학교를 지원한 여러분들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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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